네, 오늘은 소세지 눈 재수술, 제가 쌍꺼풀 재수술할 때 가장 또 많이 하는 수술 중에 하나인데, 대부분 소세지는 통통하게 부어 보인다고 해서 이렇게 불리는 거고, 쌍꺼풀이 너무 진하고 깊고 아니면 흉터가 너무 세게 돼 있는 경우 센 부분은 풀어서 낮추고 수술을 하면 언제든지 약하게 편안한 모습으로 수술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심포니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현경배 원장입니다. 네, 오늘은 소세지 눈 재수술, 제가 쌍꺼풀 재수술할 때 가장 또 많이 하는 수술 중에 하나인데, 대부분 소세지는 통통하게 부어 보인다고 해서 이렇게 불리는 거고, 쌍꺼풀이 너무 진하고 깊고 아니면 눈매 교정이 필요한데 잘 안 됐고 아니면 흉터가 너무 세게 돼 있는 경우, 이런 경우들이 다 포함이 될 것 같아요. 이게 복합적으로 있는 게 이제 소세지 눈으로 이제 보이게 되고, 그거에 맞춰서 이제 수술 진단을 하고, 오늘 전후사진 몇 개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같이 드리도록 할게요. 첫 번째 케이스 보시면 진하고 소세지고 그렇죠. 이게 환자분의 왼쪽 눈이거든요. 왼쪽 눈을 보시면 진하고 전형적으로 세게 찝혀 있는 그런 눈이고, 오른쪽도 마찬가지, 왼쪽보다는 작게 돼 있고, 그 다음에 이 가운데 쪽에 눈동자를 보면 눈동자 앞쪽이 안 떠지는 모양이죠. 요거는 가운데 쪽은 눈도 잘 안 떠지는 모양, 그러니까 눈매 교정이 필요하죠. 이렇게 진한 쌍꺼풀을 풀어야 되는 거죠. 그래서 대부분 소세지 눈 재수술의 가장 흔한 형태가 이런 진하고 깊고, 밑으로 본 사진도 보면 이렇게 45도, 제가 수술하고 나서 모습이지만 수술 전 너무 세게 돼 있죠. 진한 모습은 옅어지게 이제 필요한 거고, 꽉 조여 있는 느낌, 환자분들도 되게 뜨기도 불편하고 감기도 불편하고 이렇게. 소세지 눈 재수술의 가장 핵심 부분은 이런 처음에 했던 그 흉터 부분, 유착된 부분, 안쪽에서는 유착이라고 세게 꽉 조여 있던 부분을 푸는 게 가장 중요하고, 일단은 푸는 수술을 잘 하는 게 어려워서 이런 수술을 우리 성형외과 선생님, 다른 선생님들도 어려워하는 경우가 많은데, 이거를 잘 풀어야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막 다 뭉쳐 있는데 그거를 한층 한층 피부랑 중간에 있는 근육도 살려야 되고 지방도 잘 찾아내고 근막 부분 특히 잘 살려서 흉터를 없애야 되는 거죠. 유착. 그런 과정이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거를 많이 하니까 쉽게 하지만 또 대부분의 원장님들은 그 부분이 어려워서 손대기가 어려운 케이스다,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, 어쨌든 이렇게 잘 풀고 나서 수술을 하면 언제든지 약하게 편안한 모습으로 수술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눈동자 크기를 앞에가 올라가게 하는 게 눈매 교정, 이렇게 진한 쌍꺼풀을 풀면서 수술을 했고 약하게 고정, 그게 가장 핵심인 것 같죠. 두 번째 케이스도 비슷비슷하죠. 이게 눈이 안 떠지는 게 심하네요. before 사진을 보면 진하고 부어 보이는 거 맞는데 눈 잘 안 떠지는 게 심해서, 어쨌든 대부분 진하게 고정이 된 경우는 수술 전보다도 더 안 떠지는 경우가 더 많아요. 수술하기 전보다 오히려 수술하고 나서 눈 뜨는 근육의 그 인대 부분을 아마 쌍꺼풀 수술하면서 너무 세게 같이 묶여 있는 경우라던가 이런 경우는 오히려 더 안 떠지는 경우가 실제로 많고, 세 번째 다 대동소이하죠. 왼쪽 오른쪽 차이가 있고, 왼쪽 눈, 환자분의 왼쪽 눈은 전체적으로 다 진한 모습이고, 오른쪽 눈은 안 맞죠. 이쪽만 너무 올라가 버려서 약간 이런 비대칭 맞추고 점막들림 많이 보이네요. 이렇게 진한 경우에는 점막들림 많이 보이는 경우도 있고, 그래서 이유는 역시 다 똑같거든요. 너무 세게 고정이 되고, 아래로 볼 때 보면 진한 거, 제가 수술한 모습은 이렇게 좀 옅잖아요. 그래서 옅게 고정이고 소시지가 안 생기고 편안한 모습이 되는데, 오른쪽 같은 경우 특히 진하게 되니까 점막들림이 제일 심하죠. 진하게 들릴수록, 진하게 고정이 될수록 점막들림이 더 심해지는 거니까 이런 것들을 다 풀고 맞춰서 다시 편안한 모습으로 하고 있습니다. 눈매 교정도 너무 센 부분은 풀어서 낮추고, 이렇게 수술하는 게 이제 소세지 눈 재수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여러 가지 이유가 복합적으로 있는 경우가 많고, 눈이 과교정된 경우도 아까 있었죠. 균일하지가 않고 지방이 꺼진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경우는 지방이식이라던가 지방 재배치를 같이 하는 경우도 좀 간혹 있습니다.